어우, 저희 집에서 키우는 사마귀입니다. 어우, 지금 TV 위에 올라가 있네요. 이 사실 엄청 큽니다. 원래 좀 작았는데요. 저희들 먹이를 이때까지 메뚜기 수십 마리, 귀뚜라미 수십 마리, 매미 한 마리, 개구리 한 마리, 또 뭐 줬지?
장수잠자리 한 마리.
어?
장수잠자리 한 마리.
잠자리도 줬어?
네.
그리고 또 뭐 줬지? 거미도 한 마리. 그거 먹고 지금 막 엄청 큰 거예요. 지금 화면상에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큽니다. 제 손가락이랑 비교를 해볼까요? 자, 제 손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사마귀의 크기를 대충 짐작을 하실 수 있겠죠.
진짜 똑같다, 그쵸?
크다, 크다. 눈도 커. 어우. 눈이 커가지고 무서워.
와, 내 손가락.
지금 손 깨문다. 조심.
아니, 근데 그냥 올라오는 건데?
그래.
그냥 올라오는 거야.
올라오는 거야? 손 안 깨물어?
뒤로 갔다, 뒤로.
응?
뒤로 갔어, 뒤로. 아빠, 내가 좋은가 봐.
왜?
날 자꾸 보면서 나한테 계속 날아.
그래?
아니,
우리가 맨날 먹이를 줘서 그런가?
그런가 봐. 알아보는 것 같던데.
이제 좀 알아보나?
좀 알아보더라고.
먹이를, 이 곤충도 우리를 알아본다고요?
얘 좀 똑똑해.
아, 정말로 알아보는지 궁금합니다.
에, 우리가 주는 줄, 우리가 주는
계속 지금 우리가 먹이를 지금 며칠째 주고 있지?
줄 알고 그러는 거야.
우리 한 3주 됐나?
3주나 됐다고? 진짜?
지난데 우리가 140마리 줬다.
우리가 3주 동안
우리가 곤충 정말 다 합치면 우리가 140마리 줬다.
메뚜기랑 귀뚜라미, 개구리, 매미 등 여러 가지 곤충을 잡아가지고 줬거든요. 얘가 설마 우리를 알아본다고? 아, 과연 정말로 알아보는 걸까요? 오, 얘 왜 이래? 오, 얘. 자, 얘 큰, 얘 더 커. 오, 오, 앞에서 보니까 장난 아니죠? 오, 저 뭐해, 저 뭐해? 오, 뭐 하는 거야? 다시 집어넣으려고? 오, 사마귀. 우리 애완용 사마귀입니다. 어휴. 얘 지금 키우려고 우리가 매일 나가서 지금 벌레랑 잡아오고 있습니다.
이름도 있잖아.
지쳐.
응?
지쳐.
뭐라고?
지쳐.
치치. 치치 맞지?
지치어.
치치 어?
응. 아니, 지치어.
치치어?
응.
이름이 치치어야?
응.
예, 이름이 치치어랍니다. 어우, 무시무시하다.